갑작스러운 방향 전환, 새로운 속임수, 맛있는 음식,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주인공들. 이 모든 것들이 Multi Do Food의 새로운 챌린지 대중 속 크기 음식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너무 지루하다. 지루하다고? 그렇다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후바부바야. 뭐야? 이렇게 작아? 난 적당한 중간 크기야. 하하하, 내 거랑 비교하면 너희들 거는 아무것도 아니야. 우와, 정말 엄청나게 크다. 질, 뭘 기다려. 시작해. 후바부바 너무 좋아. 이거 정말 맛있어. 냄새도 너무 좋고. 맞아, 후바부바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껌이야.
아.
후바부바 껌은 모두의 꿈이 실현되는 거야. 아주 잘 풀어져서 이걸 멈추지 않고도 먹을 수 있지. 질의 목에 껌이 걸린 것 같아. 빨리 도와줘야 할 것 같아. 후, 질, 좀 조심해. 만세, 이제 숨을 쉴 수 있어. 메리, 네 차례야. 좋아. 우와, 껌이 정말 많다. 우와, 메리 정말 빠르다. 그녀는 정말로 껌을 좋아하는 것 같지? 오. 자, 다 먹었어. 좀 아쉽네. 그래도 이제 풍선을 볼 수 있어. 우와, 풍선이 정말 크지? 멋지다. 잘 날아가는데? 잘 가, 안녕. 우와, 메리가 높이 올라갔어. 조심해. 우와! 조심해라. 메리, 괜찮아? 다 괜찮아. 또 해보고 싶은데? 앤디, 네 차례야. 좋아. 우와, 껌 정말 크다. 아주 맛있는데? 더 먹고 싶어. 우와, 앤디, 그걸 다 먹을 거야? 당연하지. 대단하다. 꿈도 꾸지 마. 혼자 먹기도 적어. 너무 간단해.
우와, 앤디 풍선을 좀 봐. 정말 엄청 크다. 우와. 이런. 나 여기 있어. 내가 뭘 놓친 거야? 멋진 비행이었어. 그래. 이렇게 작아? 난 딱 좋아. 뭐야? 베티, 딸기가 얼마나 큰지 봐봐. 부러워하지 말고 자기 것 먹어. 이렇게 작은 걸로 뭘 해야 하지? 생각났어. 우와. 베티, 너 정말 똑똑하다. 나도 알려줘. 좋아. 이제 너야, 메리. 베티 잘 봐. 어떻게 딸기를 먹는지. 아하. 난 아직 멀었어. 잠깐, 내 딸기 어디 갔지? 음, 여기 있다. 어디서 머리카락 이렇게 붙었어? 이제 괜찮아졌어. 음, 정말 맛있다. 양이 작아서 아쉽네.
Cool! Come on!
루시, 네 차례야. 그래, 그러지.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잘 봐. 우와, 이게 뭐야? 도와줘. 좋아, 멈춰. 움직이지 마. 오? 어, 고마워. 이러니 더 낫네. 딸기는 돌려줘. 애들아, 너무 침 흘리지 마. 뭐야, 난 이번에도 운이 없네. 나는 운이 좋아. 우와, 아이스크림이 정말 많다. 오, 먹어보자. 맛있네. 나도 아이스크림 많이 먹고 싶은데. 나도. 네가 먼저 먹어. 자, 다 먹을 거야. 너랑 안 나눌 거라고. 겨우 요만큼이야. 너무 적어. 조그맣다. 그래도 입에 아주 잘 들어가. 확인해보자. 우와. 거의 환상적이지? 너 정말 엉망이야. 그래도 아주 맛있었어. 그런데 너무 적어. 난 아직도 배가 고픈데. 앤디, 네 차례야. 아니야, 질의 차례지. 만세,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야. 세 가지 색깔이네. 음, 정말 맛있다. 이걸 계속 먹을 수 있어.
하하, 너 정말 웃긴데? 뭐야, 누가 불을 껐어? 아무것도 안 보여. 하하하하, 질, 안경을 닦아야지. 나에게 여분의 안경이 있어서 다행이야. 이러니 더 낫네. 우와, 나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. 음, 나 정말 똑똑하지? 부드러운 아이스크림과 바삭한 와플? 환상적인 조합이야. 맞아. 됐어, 앤디, 네 차례야. 우와, 이렇게 여러 가지 맛이야? 모두 먹어보고 싶어. 음, 이건 카라멜 맛이고 이건 산딸기 맛이네. 피스타치오, 오렌지. 어, 정말 맛있다. 이건 바나나 맛. 나도 먹어보고 싶어. 맛있어. 그런데 왜 이렇게 춥지? 우와. 뜨거운 차를 좀 갖다 줘. 오, 이럴 수가. 차 좀 갖다 줄래? 오, 이럴 수가. 뭔가를 해야겠어. 나에게 드라이기가 있지. 나도 있어. 얘들아, 빨리. 오, 따뜻하다. 정말 고마워. 이번에도 나는 가장 작아. 난 운이 좋아. 우와. 나만 운이 좋네. 너희는 내 컵에 환타를 봐. 류씨, 시작해. 좋아. 음, 정말 맛있다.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마실 거야. 얘들아, 그만 웃어. 루시, 너의 도움이 급히 필요해. 문제 없지? 오, 안 돼. 내 입술이 왜 이래? 하하하, 너의 입술이 마치 물고기 같다. 안 돼. 그만 웃어. 베티, 네 차례야. 이런 때를 위해서 나에게 빨대가 있지. 음, 정말 맛있다. 뭐야? 내 환타 어디 있지? 네가 훔쳐갔어? 나 아니야. 혀를 보여줘봐. 혀가 노란색이야. 네가 내 환타를 다 마셨어. 내가 시작해도 되겠어? 시작해. 나에게 물안경이 필요해. 물안경은 왜? 잘 봐.
우와, 너 진짜 잠수부 같아. 환타 너무 좋아. 가장 좋은 음료수야. 뭐야, 왜 그렇게 웃어? 아무것도 아니야. 다 좋아. 메리, 매너는 어디 있어? 그 이름이 좀 낫네. 이거 봐. 난 아쉽게도 작은 사이즈 라면이야. 난 운 좋게 조금 더 큰 거네. 내가 가장 운이 좋아. 난 정말 큰 후바후바 라면통이야. 그래, 내가 가장 작은 크기야. 그래서 내가 먼저 시작할게. 모니카, 나에게 너의 머리핀이 필요해. 이걸 젓가락 대신으로 사용할 수 있겠어. 시작해볼까? 정말 멋진 라면이야. 난 한 번도 풍선껌 맛의 라면을 먹어보진 못했어. 이걸로 풍선도 불 수가 있겠네. 좋았어. 너도 먹어볼래, 모니카? 그 지저분한 것 좀 치워. 나한테는 내 라면이 있어. 시작하자. 서두를 필요 없겠지. 어, 도와줘. 포크가 입에 박혔나 봐. 제발 살려줘. 우, 이런. 오, 다 된 것 같아. 쿠엔틴 정말 제대로 도와주지 못하는구나. 그냥 껌을 자르면 돼. 이게 뭐였지? 난 단지 모니카를 도왔는데 이제 내가 라면을 먹을 시간이야. 정말 맛있다. 와, 엄청난 속도야. 너희들 준비됐어? 너희들 인생에서 가장 큰 풍선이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어. 지켜봐. 우와, 정말 엄청 크다. 어서 어디로 숨어야겠어. 어, 풍선이 터졌네. 난 이렇게 작은 봉지의 칩스는 처음 봤네. 난 매운 칩스를 많이 먹고 싶지 않은데. 많다고? 나에게 있는 칩스를 네가 아직 안 봐서 그래. 정말 운이 없구나, 너희들. 릴리, 네가 먼저 먹어. 쉽지?
Okay.
난 심하게 고생하진 않을 거야. 난 겨우 칩스가 하나뿐이니까. 먹어볼까? 오! 매운데?
어, 혀가 탈 것 같아. 참을 수가 없네. 너무 더워. 마치 불을 내뿜는 용 같아. 너희들 뭘 웃고 있어. 너희들도 이런 칩스가 가득 기다리고 있는데. 난 끝났어. 그렇게 생각해? 칩스? 여기에는 무서울 것이 없는 것 같아. 됐어. 불은 더 이상 없어. 이제 먹기만 하면 돼. 쿠엔틴, 너 정말 괜찮아? 너 물이 필요할 것 같아. 아니야, 괜찮아. 고마워. 난 전혀 맵지 않아. 다 괜찮다고. 오, 힘들어. 괜찮다고? 정말 끔찍했어. 그리고 전혀 웃을 일이 아니야. 모니카, 이제 네가 칩스를 먹을 시간이야. 어서. 내가 불타지 않기를 바래야지. 야, 난 봉지가 안 열려. 특별히 너를 위해서 나에게 커다란 가위가 있지. 쿠엔틴, 너 정말 친절하구나. 어, 이렇게 큰 칩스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이게 무슨 일이야. 우리는 네가 부럽지 않아, 모니카. 나도 네가 부럽지 않아. 오, 끔찍해. 난 이거 먹어보지도 못하겠어. 칩스가 벌써 날 태우고 있어. 모니카, 이게 끝이 아니야. 넌 이걸 다 먹어야 해. 오, 모니카, 어때? 어떻냐고? 안 좋아. 난 다 불나고 있어. 으아! 정말 끔찍해. 모니카가 다 태우고 있어. 그녀를 가둬야겠어. 이렇게 우린 이제 괜찮을 거야. 아마도 모니카가 저 안에서 쉽지 않을 거야. 너무 끔찍해. 으, 드디어 신선한 공기를 맞는다. 이 봉지 안에서 숨을 쉴 수가 없었어. 너희 정말 웃겨. 모니카, 이것 봐. 너에게 얼마나 큰 햄버거가 있는지. 웃기지 않아. 내 햄버거가 가장 작을지도 몰라. 가장 맛있을 거라고 믿어. 음, 이건 정말 믿기지 않게 맛있네. 더 먹고 싶은데 더 이상이 없어. 얘들아, 이제 너희들 차례야. 엠마, 시작해. 햄버거 먹는데 포크는 필요 없겠지. 손이면 충분해.
바보 같은 치즈. 치즈 때문에 티셔츠가 다 더러워졌어. 엠마, 더 조심했어야지. 좋아. 드디어 내가 햄버거를 먹을 수 있다. 마침 난 너무 배가 고팠어. 그런데 이걸 어떻게 먹지? 이건 너무 큰데? 생각해봐야 해. 우리가 널 도와줄게. 이걸 위해서 필요한 것은 보통의 톱이지. 얘들아, 너희 정말 고마워. 이게 쉽게 이 햄버거를 먹을 수 있겠다.
Yeah!
먹어볼게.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? 첫 입이야. 아주 괜찮아. 우리가 널 도와줬잖아, 쿠엔틴. 이제 우리에게도 나눠줘야지. 뭐라고? 나 혼자 햄버거를 다 먹을 거야. 어, 날 좀 잡아줘. 넘어진다. 하하하, 욕심쟁이는 이렇게 되는 거지. 맛있는 초코볼이야. 하지만 너무 적어. 하하, 난 더 많지. 나 항상 배부르게 먹는 것 같아. 릴리, 난 네 말에 완전 동의해. 나도 초코볼이 가득 기다리고 있거든. 정말 마음에 들어. 쿠엔틴, 네 통은 너무 아쉬워 보인다. 좋아. 그래도 내 초코볼은 맛있을걸? 왜 나만 이렇게 적은 거야? 맛있네. 하지만 너무 적어. 그래, 나에게 생각이 있어. 왜 이걸 빨대를 이용해서 먹으면 안 되는 거지? 이런, 너무 빨리 끝나버렸어. 내 초코볼은 아직 있지. 내 차례네. 오, 맛있다. 난 정말 멈출 수가 없어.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먹어버리고 싶어. 나에게 관심을 갖지 말아줘. 난 그냥 맛있게 먹는 중이니까. 내가 다 먹은 것 같아. 좋았어. 모니카, 이제 네 차례야. 드디어 네 차례야. 맛있다. 이상하네. 안에 뭐가 있지? 이럴 수가. 너희 이거보다 더 큰 초코볼을 본 적 있니? 난 너무 운이 좋은 것 같아. 하지만 이것보다 더 운이 좋아.
이렇게 이 초코볼을 먹을까? 맞아. 톱이 나에게 있어. 시작해볼까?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. 이럴 수가. 이것 봐, 안에 뭐가 있는지. 야, 너희 날 방해하지 마. 난 차분하게 먹고 싶어. 다 내 거니까. 친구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? 아니, 이건 내 거야. 정말 맛있다. 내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야. 자, 다음 걸 먹어볼까? 어, 도와줘. 어, 이게 나한테 붙었어. 으아! 그래, 욕심쟁이의 말로는 이렇지. Multi Do Food를 구독하세요. 그럼 재미있고 웃긴 challenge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